말씀드린 대로 수련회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WRC, IRC 또 뭐 많은 것들이 다 끝이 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선교 캠프를 위해서 우리가 또 우리 새롭게 이제 하반기에 펼쳐질 응답을 위해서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될 중요한 시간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본연의 자세로 돌아와서 저도 이번에 한 달 동안 우리 가족들이 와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공항에 데려다주고 왔거든요. 속이 후련한 느낌이 좀 드는 느낌. <laughs> 그게 내가 이제 가족들이 보고 싶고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건데 우리 아이들하고 시간 보내는 거 너무 좋고 막 안 그래도 또 어젯밤에도 또 우리 아이가 자기 전에 계속 둘째가 와가지고 계속 아빠한테 뽀뽀하고 막 갈 때 가까우니까 애가 시무룩해가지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내 마음도 안타깝고 한데 이제 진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올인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렇게 중요한 결단을 해야 되겠다. 가족들이 와 있으니까 집중이 안 돼요. 막 이게 오랫동안 혼자 있던 버릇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리듬을 갖고 뭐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가족들에 맞추고 뭐 처제 애, 뭐 3살짜리 애 맞춰주고 뭐 유모차 끌고 다니고 정신 하나도 없다 보니까 자꾸 집중의 비밀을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이 있으면 더더욱 저는 이제 생각하기를 좀 가족들이 와 있는 기간 동안에 호흡도 가르치고 아침에 같이 말씀 묵상하고 밤에 같이 예배하고 뭐 이런 비전을 꿈꿨습니다만은 <laughs> 쓰러져 자고 막 맨날 맛집 찾아다니고 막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딱 보니까 이게 선교와 막 여러 가지 비전 이런 것들 막 많이 지금 놓쳐지고 있지 않는가 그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분주한 가운데서 많은 것을 놓치고 있을 때 가장 또 집중의 시간을 또 회복해야 될 시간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드리면서 집중하고 이런 시간 좀 가지면 좋겠고요. 저희가 이제 7월 달쯤에 살펴봤던 우리 그 뭡니까 선교 캠프 주제 메시지 기억나시나요? 다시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PPT 보여주시고요. 자, 그때 우리가 이제 열방의 선지자 절대응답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고요. 이 지금 계속해서 해외 선교 캠프 메시지 그 카톡방에 계속 이거 올라가고 기도 제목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성경 구절을 계속 매일매일 좀 보시라고 했는데요. 다시 한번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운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를 말할지니라. 자, 그다음 보시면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번에 우리가 5개국, 5개국을 놓고 지금 캠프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잠깐 잠깐 짧게만 보시면 우리에게 어떤 외로움, 어려움, 위기 이런 것들이 하나님 만드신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는 계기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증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것에 대한 증인, 그죠? 그리고 정말 오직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해답인 것에 대한 증인, 그죠? 백문일답의 증인이죠. 그 다음에 근심할 이유가 없, 세상이 지금 평안을 잃고 불안증과 공황증과 뭐 여러 가지 정신 문제에 있는 이 시대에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평안을 가지고 근심할 이유가 없음을 전달하는 증인, 요 세 가지에 대한 증인으로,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뭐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어떤 뭐 업적을 남기고 이걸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진짜 어떤 상황 속에서 나와 함께 하셨다에 대한 증인으로 나가는 거죠. 목사님 계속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리더 수련회 때도 이야기하시고 뭐 계속 최근에 집회 때 계속 이야기하셨는데, 만약에 요셉을 간증자로 세웠다. 그럼 뭐 엉뚱한 말 하겠습니까? 그죠? 형들한테 팔렸을 때 그때 막 이빨이 떨렸지만 내가 계속해서 사모를 하면서 아침에 뭐 시간을 뭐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사모를 했더니만 새벽 기도를 놓치지 않았더니만 이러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죠? 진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축복을 누렸더니만 왕 앞에 서게 되는 축복까지 누리게 되셨다. 뭐 이런 고백하겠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것에 대한 증인으로, 그죠? 여기 딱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의 증인으로 나가는데 말씀 성취, 또 현장에 놀라운 그 사도행전과 마가다락방과 안디옥교회에 있었던 응답들, 그러면서도 절대 제자, 무너지지 않는 절대 시스템, 요거를 본 증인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시대 치유의 증인으로, 정말로 지금 치유가 시급한 정신 문제, 영적 문제, 뭐 자살 막 급증하고 있는 시대에, 각종 중독의 시대에 묶여있는 그 시대에 말씀에 사로잡힌 치유의 증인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영적 서밋으로, 그리고 개인과 가정 문제, 왜 이 문제를 주셨나가 아니라, 왜 우리 아이에게 우리 가정에 이 문제를 주셨나가 아니라 시대 치유의 메시지로, 그죠? 가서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는, 그래서 만민을 위해 깃발을 들고 돌아오는 그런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수련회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잠깐 잠깐 우리 넘어가는 이유는 저번에 이미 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이제 우리 모든 것을 수용하고 이해하고 초월하고 배려하고 활용하는 이유는 절대제를 찾기 위해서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큰 목적은 요거 찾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죠? 요걸 기억하시면서 열방의 선지자로 나를 불렀다라는 정체성과, 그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큰 목표는 절대 제자, 절대 시스템을 남기고 돌아오는 것이다. 그거 이제 기억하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내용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저번에 우리가 이제 그 한번 말씀을 나눴었는데요. 제가 우리가 집중훈련 중에 제가 영상을 잠깐 보여줬는데 그때는 서론만 보여줬어요. 근데 전체를 한번 잠깐 보려고 하는데 캠프의 이유라는 메시지입니다. 아마 여러분 다 들으시고 했을 텐데요. 그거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왜 우리가 캠프 해야 되는지 이제 그 부분을 좀 살펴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제 아, 정말로 하나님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셨구나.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정말 이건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의 역사구나. 이걸 볼 때 복음이 내게 적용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것은 캠프를 통해 많은 열매를 거두고 몇 명 영접했다를 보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이제 그 캠프에 참여하면서 복음이 나의 복음으로 누려지는, 정말 정확한 복음이 나의 것으로 누려져서 정말 이제 내 주장 내 고집 사라지고 정말 갈라디아 2장 20절 쪽 들어가서 정말 이게 전도구나 하는 이런 축복을 누리는 속에 들어가기를 가장 소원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거 이유를 좀 살펴보고 이제 우리 구체적으로 실천사항도 나누고 좀 하겠습니다. 먼저 메시지부터 보시고 이제 그 이야기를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되는 메시지일 겁니다. 그걸 보시고 잠깐 이야기 나누겠습니다.